이런 양자가 실제 양자 이론이 있어 없어요? 양자 이론이라는 게 과학자들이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그 눈 뜨고 볼 수가 없어. 양자를 만든 자가 여기 와 있죠? 네. 근데 그들이 양자를 분석하는데 다 틀려, 다 틀려. 그러니까 양자, 전 세계 하버드 대학이나 양자 과학자들이 대화하는 걸 내가 보잖아요. 네. 보면은 한 사람도 맞는 사람이 없어. 그래서 그들이 뭐라냐면은 알 수 없는 것이 양자다 이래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. 이미 뭔가가 분석이 되면 양자가 아니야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무잖아요? 이걸 양자 이론으로 보면은 이거는 나무가 아니야. 뭐죠? 허공이야. 왜냐? 원자가, 이 양자가, 전자가 양자와 중성자를 도는 거죠? 이렇게 돼가지고, 이게 이제 양자 아닙니까? 이게 양자야. 양자하고 중성자가 이렇게 있으면 전자가 이렇게 돌죠? 이렇게 돌죠? 그러면 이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져 있어, 이것들이. 양자와 전자들이 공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게 이게 수없는 공간으로 돼 있는 거야. 그렇죠? 그런데 이러면 양자와 이게 왜 딱딱하냐? 전자가 돌아가는 속도가 빨라서 그래. 이거는 전자가 8개 있어요. 요거는 8개. 그러나 인간의 몸은 왜 이리 말랑말랑하냐? 전자가 2개야. 그러니까 이게 부드러운 거지. 그 다음에 식물은 전자가 하나뿐이야. 부드러워요. 그러면은 이 나무가 실제 이게 보이니까 있는 거지. 우리 눈이 없으면 없어, 무지개처럼. 알겠죠? 이거를 특수한 안경을 끼고 보면 이게 안 보이고 이 허공의 전파만 보여. 그런 안경이 있겠어요, 없겠어요? 우리 눈을 만들어낼 때 전파만 보이는 눈으로 했으면 전파만 보이지, 공간에. 새까맣게 보이지. 이런 물체는 하나도 안 보여. 사람은 하나도 안 보여. 그렇게 해서 안 그러겠어요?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방향을, 물질을, 이것을 보는 방향을 내가 바꿔놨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보이는 거예요, 여러분이. 이걸 바꿔버리면 허공이야. 그런데 요 거리가, 요게 태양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태양에다 양자를 붙이죠? 이게 양자 역할을 하니까 양자를 붙이는 거예요. 중심에 있기 때문에. 양자도 중심에 있죠? 그 같은 양자를 붙이는 거야. 그러면 자식은 누굽니까? 이건 지구야, 지구. 지구가 태양을 돌죠? 맞죠? 360도 돌죠? 그러니까 이 360도를 자전을 하면서 공전을 360도로 돌죠? 그리고 이게 12만 9,600년이야. 이렇게 나오죠? 그러면 이렇게 도는데 모든 세포도 요거하고 똑같이 돌아. 전자가. 도니까 이 공간은 비어있어, 안 비어있어? 여기도요, 전부 비어있는 공간이 모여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가시광선만 보는 눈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물질로 보이는 거지. 다른 광선을 가지고 있으면 이게 안 보여. 가다가 막 부닥쳐.
무슨 이해가죠? 아니 이게 뭐야? 가다 쾅 부닥치고, 아니요 예쁜 여자가 있어도 안 보여요. 쾅 부닥치지. <laughs> 에?
그럼 못 만들죠. 볼 수가 없으니까.
그렇지. 그래서 이 양자를 만든 사람이 그 양자 역학을, 양자 이론하는 사람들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양자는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양자는 고체도 아니고 기체다. 기체인데 아주 작은 액체다. 말랑말랑한 거다. 근데 그게 너무 작아서 볼 수가 없다. 이게 뭡니까? 그럼 그 사람들은 그런데 왜 전자는 그 양자 주변을 그렇게 돌다 보니까 그 도는 속도가 있으니까 지구와 태양과 이제 중력이 있어 없어? 그 중력이 이 물질을 형성하고 있는 거야. 중력이 있으니까 딱딱해 보이죠? 여기 어떤 저 물질이 떨어져 별똥별이 도는 타버리잖아. 이 압력 때문에. 여기도 압력이 존재하는 거야. 그 압력이 세기 때문에 이게 딱딱한 거야. 잡아 당기고 있는 게 서로 돌고 있는 게 강하게 돌고 있어. 여기보다. 이 공간보다 이게 더 강하게 도는 거야. 알겠죠? 네. 그러니까 이렇게 물질이 돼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말을 하고 있는 거야, 이게. 이게 양자예요. 양자 덩어리야, 인체가. 그 양자 덩어리 회전하면서 뇌에 해마에 기록을 하고 그걸 판단해가지고 요 대뇌에서 주는 걸 편도체가 그걸 걸러가지고 해마에다 집어넣어 주는 거지. 그런데 이 해마가, 뇌에 있는 해마가 요 바로 코티졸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해마를 갉아먹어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중에 머리가 띵해요. 무슨 하면 인간의 기억장치를 훼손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파킨슨병 치매가 오는 거야. 스트레스를 많이 낸 사람은 파킨슨병과 치매가 오는 이유가 이 해마가 기억장치인데 이 기억장치를 계속 와서 발로 차는 거야. 그냥 기억장치가 찌그러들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파킨슨 정신 이상 이런 걸로 나타나는 거야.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요? 그러니까 이런 호르몬 나오면 돼, 안 돼? 그런 호르몬이 나오면 벌써 사람 몸이 벌써 이렇게 독기가 생기고 살기가 있고 한기가 있고 뭐 조기가 있고 습기가 있고 풍기가 있고 중풍이 오고 막 이러는 거야. 알겠죠? 내가 인간을 만든 사람으로서 호르몬이나 이런 걸 설명하면 사람들은 너무 복잡하니까 잘 모르는데 허경영이가 이 양자 이론을 강의를 하려면은 한 100년을 해야 돼요. <laughs> 100년. 그래서 인간을 만든 그 비밀이 이 우주가 118가지 물질로 만들었죠? 수소부터 헬륨, 맞죠? 에? 알죠? 리튬, 베릴륨, 에? 불소, 탄소 쭉 나오죠? 질소, 산소, 산소, 질소, 네온, 뭐 이렇게 플루오린, 네온, 이렇게 해서 118가지. 그러면 몇 번째죠? 79번. 수소가 79개가 모여 있는 거야. 수소가 79개가 모여 있는 요 원자가 금이야. 여기서 네온이 몇 개, 80개는 뭐죠? 수소가 80개 뭐 있으면? 수은이죠, 수은. 요거는 골드고. 그러면 골드에서, 예를 들어서 골드에서 수소 하나만 빼버리면, 수은에서 수소 하나만 빼면 금이 되는 거예요. 응? 그렇죠? 응. 그러면 78개는 뭐죠? 백금이야. 백금. 그러니까 수소가 한 개 더 있냐 따라서 탄소가 됐다가 산소가 됐다가, 탄소가 6개 뭉친 거거든, 수소가. 질소가 7개, 산소는 8개가 뭉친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우리는 수소 118개를 가지고 우주를 만든 거지. 알겠습니까? 그 만드는 공장을 백궁에 가는 사람들은 보게 돼, 가서. 보면은, 야, 세상은 우리가 우물안 개구리였구나. 아, 이렇게 별을 만드는구나. 이렇게 인간의 씨를, 종자를 여기서 관리하고 있구나. 아, 이렇게 우주가 돌아가고 있구나. 저 허경영 씨가 이걸 총관리자구나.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틀어놔봐. 어제 어떤 스님이 내 걸 네 번째